마가복음 2장 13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무리가 다 나아왔거늘 예수께서 저희를 가르치시니라. 15절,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저희가 많이 있어서 예수를 좇음이로라. 우리 17절 같이 할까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따라합시다. 죄인을 부르러 오신 예수님. 가정생활이나 직장생활과 아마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교회 생활을 하면서 누구나 한 번씩 일종의 훈련이랄까요? 아니면 연단이랄까요? 거치는 과정이 있습니다. 사람에 대한 실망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에게 실망을 준 그 사람이 있는 한 절대로 다시는 그 교회에 나가지 않겠다며 교회를 옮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다 한 번씩 경험했던 그러한 일들입니다. 그 사람이 미워서 보기 싫어서 교회를 안 나가겠다는 거예요. 안 나올 뿐만 아니라 교회를 옮긴 거죠. 이거는 그나마 좀 나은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어떤 사람은요, 그 사람이 교회를 나가기 때문에, 그 사람이 예수 믿기 때문에 난 죽어도 예수를 안 믿겠다고 아예 교회를 옮기는 경우가 아니라 교회를 안 나가요. 그 사람이 교회 나가는 한 나는 교회를 절대로 안 나가겠다는 겁니다. 안 믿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누구의 책임입니까? 성경에 나타난 많은 초대교회 중에서 가장 이상적인 교회, 가장 부흥한 교회, 가장 아름다운 교회, 그런 교회가 있다면 에베소 교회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에베소 교회는 바울 사도께서 개척한 교회입니다. 개척하고 약 3년간 그 교회에 온 정열과 심혈을 기울여서 정성을 쏟아부은, 그래서 만들어진 교회가 에베소 교회입니다. 바울 사도가 개척했다. 오늘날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개척한 교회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개의 목사가 개척한 교회가 아니고, 일개의 성도가 개척한 교회가 아니고, 그 세계적인 부흥강사였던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세운 교회다. 얼마나 뜻깊은 교회입니까? 한경직 목사님이 세운 교회다. 임동선 목사님이 세운 교회다. 의미 있는 교회 아닙니까? 바울 사도가 수많은 지역을 다녔는데 이렇게 한 교회에서 한 장소에서 열심히 목회한 3년, 바울 사도에게 3년은 굉장히 긴 기간이에요. 얼마나 정성을 쏟았겠어요. 처음에 개척될 때에 사람들의 정성이, 헌신이, 희생이 그런 것처럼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회를 개척할 당시에 그런 마음으로 교회를 세웠다는 거죠. 능력의 종입니다. 성령 충만한 종입니다.
바울 목사님이 그렇게 정성을 쏟았고 오늘날 우리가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바로 에베소 교회를 얘기하고 있는 거라도 과언이 아니에요. 아름다운 교회요, 이상적인 교회요, 부흥하는 교회요. 모두가 다 초대교회를 본받자고 말하는데 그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바울 목사님께서 편지를 썼어요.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닮고 싶어하는, 그렇게 부흥했던 바울 사도가 3년 동안 개척해서 헌신했던 에베소 교회 교인들 향해서 준 메시지가 에베소서 4장 25절 말씀 보세요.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니라. 거짓말하지 말아라. 하지 말라는 얘기는 거짓말하는 사람이 많이 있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사람이 없는데 왜 바울 사도가 거짓말하지 말아라 그렇게 했어요? 에베소 교회 안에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꽤 됐다는 얘기입니다. 거짓말하는 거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가볍게 넘길 문제가 아니에요. 요한계시록 22장 15절 말씀 보세요. 개들과 술객들과 행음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마다 성 밖에 있으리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새 성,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 얘기예요. 저 영원한 불못에 떨어진다 그 얘기예요. 거짓말하는 것이요 그렇게 중차대한 중히 다루십니다. 에베소 교회 안에도 이렇게 거짓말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또 보세요. 저 너머에 에베소서 4장 28절 말씀, 도적질하는 자는 다시 도적질하지 말고. 교회 안에 도적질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겁니다. 도적질이 여러분 그 손버릇이 나쁘다, 이건 소극적인 의미에서의 도적질이에요. 성경이 말하는 도적질이라고 하는 것은 광범위하게 말할 때에 부정한 방법으로 실리를 취하는 사람, 이득을 취하는 사람, 남을 괴롭혀서 또는 부적당한 방법으로 이익을 취하는 그런 행위들, 정당하지 못한 방법으로 이득을 취하는 것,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도적질입니다. 교회 안에 교인들 가운데 이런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 절 보면요, 29절 뭐라고 되어 있어요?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그랬어요. 더러운 말, 이거는 원어에 보면은 썩게 한다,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한다. 교회 안에 말을 이쁘게 잘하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한마디 한마디 하는 말이 사는 사람의 속을 긁고 뒤집고 그냥 썩게 하고 상처를 주고, 에베소 교회 안에도 이상적인 교회 안에도 이런 교인들이 있었다고 하는 것을 증명해 주고 있는 겁니다. 말을 하면 좀 좋은 말하고 은혜 끼치는 말하면 어때요? 가끔 한다는 말 한마디가 그저 사람의 속을 뒤집어 놓고 상처를 주고 상하게 하고 썩게 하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예를 들면 오랜만에 병으로 누워있는 사람들을 찾아가서 병문안을 하는 말, 가끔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오랜만에 찾아갔어요. 이 사람이 오랫동안 아파 있었으니까 얼굴이 허연한 거죠. 삐쩍 말랐어요. 좀 가면은 그런 사람들 병문안 가면 기왕이면 환자이지만 아유 좀 그래도 얼굴이 좋아 보입니다. 자기가 자기 아픈 걸 알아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누워 계실 때 누가 찾아와서 아, 얼굴이 좋아 보입니다. 곧 나아지실 겁니다. 건강해 보이시네요. 그전보다 건강해 보이시네요. 화장하셨습니까? 뭐 이러면요, 환자가 기분이 좋아요. 아, 내가 지금 치료되고 있구나. 내가 좀 나아지고 있구나. 몸은 아프지만 얼굴은 헬쑥하지만 그런 얘기 들으면 아유, 내가 지금 정말로 느낌이 기분이 나아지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 얼굴이 허연해 있는 환자에게 가서 아이고 어디 더 아프신 것 같아요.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으네요. 뭐 급한 일 생기면 밤에라도 나한테 연락 주세요. 뭐 이래놓고 가면요, 환자가 이거 더 기운이 더 빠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더러운 말이요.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썩게 하는 이런 말입니다. 어떤 분이 얼마 전에 제가 와서 기도를 해달라 그래요. 근데 그냥 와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여자분이신데 그냥 반지를 남편이 아마 생일 선물 해준 것 같아요. 목사님, 머리가 아파요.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줬죠. 난 이걸 모르고 이걸 만지면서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이걸 모르고 기도해 줬더니 기도해주고 아유 목사님 한 번 더 기도해 달라는 거예요. 머리가 시원치 않다 그러면서 한 번 더 기도해 주세요 이래요. 보니까 반지가 그냥 반짝반짝. 그래서 한 번 더 기도하고 끝난 다음에 아이고 반지가 아주 비싸 보이네 그랬더니 아유 목사님 머리가 이제 안 아프네요 그래요. 이것 좀 봐달라는 거예요. 이것 좀, 이것 좀. 여러분들 뭐 새 옷 입거나 새 반지 끼거나 새 목걸이 하면 좀 남이 좀 봐주면 기분이 좋잖아요. 어떤 분은 새 옷을 입고 교회로 왔어요. 그냥 보면 좀 이쁘다고, 어? 입하면 얼마나 좋아, 색깔이 참 좋다고, 좋아 보인다고, 맞춤 옷이냐고 이러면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이분은 좀 새 옷 입고 뽐내고 싶은데 자랑하고 싶은데 거기다 대고 아이고 이거 얼마 주고 샀냐고. 그러면 100불 주고 샀다면 아이고 이런 옷을 무슨 100불씩이나 주고 사냐고, 색깔이 좀 변한 것 같다고, 재고품 아니냐고. 이게 바로 성경이 말하는 더러운 말이에요. 칭찬을 못해요. 좋은 말을 못해요. 이상적인 교회라고 하는, 모범적인 교회라고 하는 에베소 교회 안에 교인 중에 말로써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입만 뻥끗 열면 거짓말하고 도적질하는 성도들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바울 목사님이 에베소 교회에게 이런 말을 과감없이 거짓없이 하는 거예요. 거짓말하지 말고 도적질하지 말고 말로써 상처를 주지 말고. 에베소 교회나 이곳에 있는 많은 이 땅의 교회들 어느 교회나 이런 사람들이 있게 마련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게 마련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교회에 그런 사람들 보면은요, 이상하게 여기지 마세요. 이상한 눈으로 보지 마세요. 어디에나 그런 사람들이 있게 마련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인정하고 들어가야 돼요. 아까 제가 서두에 교회가 싫어서 그 사람 싫어서 교회 안 나가겠다. 누구의 잘못인가? 우리의 생각이 좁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성경관, 교회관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힘들죠. 어렵죠. 그러나 내 잘못이 커요. 본문에 예수님이 우리가 생각하는 더럽고 추악한 사람들, 못된 사람들, 이상한 사람들, 말에 상처를 주는 사람들, 거짓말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하셨는가 하는 것을 일부분이지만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계십니다. 같이 한번 해봅시다. 17절 말씀. 예수께서 들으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내가 누구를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의인을 부르러, 누구를 부르러 왔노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여러분 한 가지 물어볼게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몸된 이 교회에는 누가 모여야 됩니까? 의인들이 모여야 됩니까? 죄인들이 모여야 됩니까? 대답해 보세요. 죄인들이 모이는 것이 교회예요. 교회는 죄인들이 모여있는 곳이고, 교회는 건강한 사람들이 아니라 병든 사람이 모여있는 종합병원과 같은 곳이 교회예요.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바꾸세요. 물론 그 사람을 보는데 고통스럽지만, 그 사람을 매주 만나야 된다는 게 힘들지만, 그러나 교회는 어차피 죄인들이 모이는 곳이고 아픈 사람들이, 앓는 소리 하는 사람들이, 병자들이 모여있는 곳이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에 와서 깨끗한 사람, 흠없는 사람 보려고 하지 마세요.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교회에 오니까 내가 마음에 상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동네에 소문난 병원 가보십시오. 사람들이 많아요. 북적북적대요. 근데 이 사람들이 건강한 사람들이요, 아픈 사람들이요. 병원에 누가 가요? 건강한 사람이 갑니까? 누가 가요? 아픈 사람이 가잖아요. 귀가 아프고 머리가 아프고 배가 아프고 각종 병 있는 사람들이 모이는 거예요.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까? 여러 가지 병으로 고생하는 사람들, 또 죄인들이 모여있는 곳이 좋은 교회입니다. 그러나 환자들이 많다고 좋은 교회는 아니죠. 환자들이 많이 모인다고 좋은 병원이 아니라 치료받은 사람들, 변화받은 사람들, 고침받은 사람들이 그 병원에서 많이 생겨나야 그 병원이 좋은 병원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병든 사람들이 오는 거, 앓는 사람들이 오는 거 환영할 일이고 기뻐할 일이요. 그러나 앓는 사람들만, 병든 사람들만 모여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예배 중에, 찬양 중에, 모임 중에, 또 교제 중에 막 변화되고, 아, 이 사람이 작년보다 올해가, 재작년보다 작년이, 아, 10년 전보다 지금이, 이 사람이 교회를 나오더니 생각이 변화됐고 삶이 변화됐고, 아, 말하는 게 변화됐고, 이런 막 고침받고 치료되고 변화된 사람들이 많아진 이런 소문들이 나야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누구나 다 환영해요. 교회 문을 활짝 열어놔야 돼요. 마음 문을 열어야 돼요. 다 누구든지 오라고 해야 돼요. 오지만 여러분들부터 먼저 변화되고 새롭게 되어서 그 변화된 삶 가운데 사람들이 그 다음에 아, 건강한 사람들이 많아지고, 우리가 좀 생각을 바꿔야 돼요. 교회는 어차피 문제 있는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 만나서 변화되고 치료되는 곳이 교회예요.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의원이 쓸데있느니라. 교회는 죄인이 모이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주위에 이상한 사람 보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간단하게. 병원에 가면 어떤 사람은 한 번, 두 번에 약 먹고 치료되는 사람이 있지만 어떤 사람은 장기적인 치료가 필요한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교회에 아니 저 사람이 교회에 오래 나왔는데 아직까지 변화 안 되고 자꾸 속을 긁고 눈꼴 사나운 그런 행동들을 하고 정말 보기 싫은 그런 모습들 할 때에 여러분이 생각을 간단하게 가지세요. 저 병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병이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 사람은 약을 좀 오래도록 먹어야 되겠구나. 저 양반은 좀 치료가 오래 걸리는구나. 그만큼 중한 병이구나. 그래, 병원에 어떤 사람은 6개월을 입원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분은 얘기 들으니까 3년을 입원한 사람이 있고 그렇잖아요. 그 병이 그만큼 중하기 때문에 그래요. 본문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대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오늘 본문의 14절 몇 가지 예수님께서 이런 죄인들을 대하시는 태도를 볼 수 있습니다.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어디에 앉아 있는 것을 보셨어요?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은 것을 보셨다. 예수님이 누구를 보셨어요? 레위. 레위 이름이 나중에 성령 받고 예수 믿어서 예수님 만난 이후로 이름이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한 사람인 세리 마태가 바로 이 사람입니다. 옛날 이름이에요. 레위. 사람들이 레위는 몰라요. 그러나 세리 마태는 알아요. 세리가 뭐예요? 세관에 앉은 것을 보셨다. 오늘날로 말하면 세금 걷는 공무원입니다. 오늘날 이 세금 걷는 공무원은 상당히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고 안정된 직업입니다만은 이 당시에 세무공무원이다, 세리다 그러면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세리를 만나면 침 뱉어요. 쳐다보질 않아요. 고개를 돌려버려요. 가장 피하고 싶은 인물 중에 한 사람이 세리입니다. 사람들이 가장 기피하는 위험인물 대상 1호가 바로 세리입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오늘날처럼 정당한 방법으로 세금을 걷어주는 게 아니에요. 뒷주머니 찬 거예요. 사람들에게 공포감을 줍니다. 심지어 말하면 자기 마당을 앞을 지나가면요, 통과세를 걷어요. 이 세리들이. 그거는 법에도 없는 거예요. 자기 집 마당을 밟고 갔다고 지나갔다고 통과세 내라는 거예요. 또 그냥 지나가다가 마치 마차를 끌고 지나가면 마차세 내라는 거예요. 법에도 없는 거예요. 또 심지어 마차를 끌고 가는데 마차가 바퀴가 몇 개나에 따라서 바퀴 수에 따라서 세를 내라. 바퀴세가 있어요. 바퀴세. 지독하지 않아요? 여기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냇가에 가서 자기가 수고해서 고기 하나 거두면 나라에서는 안 그래. 물고기 수를 세는 물고기 세를 내라는 거예요. 이 세리들이 이렇게 비공식적인 방법으로 세금을 걷어서 재산을 착취하고 이득을 착취하고 기피 대상 1호가 됐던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 세리를 보신 거죠. 만나서 예수님은요, 세리를 보신 게 아니라 저가 장차 은혜 받고 성령 받아서 나중에 미래에 변화돼서 세계적인 전도자가 될 세리 마태, 제자가 될 제자의 모습 마태를 그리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유명한 성경학자인 윌리엄 바클레이가 이런 말을 했어요. 예수님은 레위라는 이름을 가진 이 세리를 보았을 때에 그 안에 있는 위대한 전도자 바로 마태를 보셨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레위를 잘 모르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세리 마태는 잘 알고 있습니다. 마태라는 이름의 의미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물 마태. 레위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새로운 이름이 생겼는데 그것이 바로 마태라고 하는 이름이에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렇게 골치 아파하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기 싫어하는 그 사람이 현재의 모습은 형편없어 보일지라도 그 사람도 은혜 받고 나면, 예수 만나고 나면 멋지게 변화돼서 하나님의 새 일을 감당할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다고 하는 이 미래의 가능성을 볼 수 있을 때 누구의 신앙이 성장하느냐? 여러분들의 신앙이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지금 그 사람이 문제를 일으킨다고, 지금 그 사람이 거짓말한다고, 지금 그 사람이 도적질한다고, 그 사람이 지금 부정한 방법으로 재산을 모으고 있다고, 교회 나오면 안 된다고, 예수 믿으면 안 된다고, 보기 싫다고 그렇게 할 것이 아니라, 야, 저 사람이 예수를 못 만나서 그래. 예수 만나면 언젠가는 새로운 사람이 될 수 있고 전도자가 될 수 있고 교회의 일꾼이 될 수 있고, 할렐루야. 이런 관점에서 보시면 그게 바로 예수님이 보시는 관점이에요. 현재의 모습을 보지 말고 미래의 은혜 받고 변화될, 사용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교회의 멋진 일꾼이 될 그 모습을 상상하시면서 그 사람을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옆 사람 보시면서 기다려주세요. 한번 따라 기다려주세요. 옆 사람 보시고 하세요. 기다려주세요. 나도 변화될 겁니다. 나도 변화될 거예요. 지금은 형편없지만, 지금은 못났지만, 당신에게 실망을 주지만, 그러나 기다려주세요. 내가 은혜 받고 나면, 내가 성령 받고 나면 나도 변화될 거예요. 가능성이 있잖아요. 두 번째, 예수님은 레위를 보신 후에 나를 쫓으라, 나를 쫓으라 하시면서 레위를 부르셨어요. 신앙생활이란 간단하게 말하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예수님을 만나고, 둘째는 예수님을 쫓는 것이다. 신앙생활이 뭐예요? 예수님 만나는 거고요. 예수님을 만났다면 예수님을 쫓아가야 되는 것. 교회 나와서 예수님 만나지 못한 사람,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 생각해 보세요. 누가 제일 불쌍한 사람이에요? 사람들은요, 당신 예수님 만났습니까? 하면 막 기분 나빠하더라고요. 도둑이 제발 저리는 거예요. 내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났다. 아, 내가 예수님 만났다고. 예수님 참 좋은 분이라고. 예수님이 나를 이렇게 변화시키셨다고. 예수님이 나를 이렇게 새롭게 하셨다고. 막 예수님 자랑하고 내가 예수 만난 자랑을 하는데, 혹시 여러분 가운데 아직까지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경험하지 못했다면 깊이 고민하셔야 돼요.
신앙생활을 재점검해야 됩니다. 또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교회 나와야 구원받는 게 아니고 예수님 만나야 구원받고 영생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 나온다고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취미생활로 그냥 가족 중에 누가 아니면 친구의 권유로 교회 나올 수 있어요. 심심해서 교회 나올 수 있고, 우리 교회는 그런 사람 없습니다만 어떤 교회는 먹으러 나오는 사람 있고요. 별 사람이 다 있어요. 근데 교회 나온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교회에 나오는 건 예수님 만나러 나오는 거죠. 예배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 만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거죠. 예수님 만나는 일이 교회 생활의 가장 기본이에요. 그러면 이미 여러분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셨다면 또 해야 될 일이 뭐예요? 그 말씀에 순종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전도하는 거예요, 전도. 아이, 내가 예수 믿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살다 보니까 이렇게 축복이 임하고 형통하고 이런 좋은 일들, 감사한 일들을 자랑하고 증거하는 게 이게 전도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전도한다고 하면 오히려 전도하러 갔다가 그 사람으로 인해서 교회를 더 멀어지게 만들어요. 뭐예요? 자기 자랑에는. 저가 뭐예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아, 과거에는 이런 사람이었는데 예수를 만나고 나니까 내가 이렇게 내 삶이 기쁘고 평안하고 할렐루야, 예? 이렇게 은혜스럽고 감사하고 내가 예수 믿고 났더니 이게 전도예요, 전도. 지식으로 전도하니까 사람들로 하여금 전도하다가도 상처받게 만들고 교회 멀어지게 만드는 거죠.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 따라가지 않고 지식만 가지고 자꾸 전도하니까 상처를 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그래서 하도 전도하자고 전도하자고 그랬더니 경상도 시골에 전도하러 간 거예요. 시골교회에서. 갔더니 교회에 대해서 뭘 알아요? 어느 집을 가서 방문했더니 교회 나오라고, 예수 믿으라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한국 사람 생각하기를 예수라는 사람은 예수 믿으라고 하니까 예수는 이름이잖아, 이름. 그 성이 궁금한 거예요. 침을 튀기면서 예수 믿으라고 하니까 하나 좀 물어보자고. 근데 그 시골 사람들 그러잖아요. 예수가 성씨가 뭐가 되느냐고. 주씨요, 주씨. 주 예수. 한번 합시다. 주 예수. <laughs> 주 예수, 주 예수. 네, 주 예수. 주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주라는 게 여러분 주인 주자의 한문에 주님. 그 의미 있는 말이에요. 예수님의 성이 주씨입니다. 주씨. 주 예수. 일평생 신앙생활 하면서 예수님을 나의 삶의 생활에, 생업에, 가정에, 직장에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삶은 정말 이런 삶을 산다면 신앙생활 하면서 교회 나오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분이 내 삶에, 내 생명에, 내 물질의 주인이라고 하는 이 사상을 가지고 사는 것은요, 우리가 지나가지만 주 예수 그리스도 주인으로 모시는 것이 참 중요한 거예요. 손님이 아니고 지나가는 나그네가 아니고 주인의 자리에 안방에 다 모셔야 됩니다. 예수님. 마지막 여러분들이 이웃을 진정으로 예수님 앞으로 인도하고 싶다면 넘어야 될 과제가 있습니다. 편견과 선입견을 뛰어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15절 말씀 보시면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누구와 누가 왔어요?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저희가 많이 있어서 예수를 좇음이로라. 여기 레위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서 야, 나를 쫓으라 이렇게 하셨을 때 그 이후에 마태가 한 행동이 예수님을 모셔다가 집에 잔치를 벌였어요. 누가복음에 보면 이 비슷한 내용이 나오는데 잔치를 벌인 거예요. 잔치. 근데 그 잔치에 지금 초청된 사람이 그 지역의 뭐 주지사, 유명한 사람들, 학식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 예수님을 모셔놓은 자리에 자기의 동료들인 세리들이 와 있고 죄인들이 와 있고 같이 한 상에 있는 거예요. 거기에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그 자리에 앉아서 그들과 함께 식탁을 대하고 함께 교제하고 함께 지내고 계신 겁니다. 환영하신 거예요. 끌어안으신 거죠. 편견과 선입견을 뛰어넘으셨다고 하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이 한 단계 성장하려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 편견, 선입견, 그것을 뛰어넘을 때 우리의 신앙이 한 단계 더 성숙된다는 얘기입니다. 뛰어넘으시길 바래요. 미국의 어느 도시에 아들 형제가 살았는데 아주 그 아들 형제가 미국에서 유명한 깡패입니다. 깡패. 한국으로 말하면 조폭들이, 조직폭력배. 형제가 그렇게 유명한 악명 높은 깡패입니다. 돈을 얼마나 끌어모았는지 몰라요. 마약을 사다가 그 마을에 퍼뜨립니다. 사람들을 만나는데도 두들겨 팹니다. 사람들이 그 사람만 나타나면 그냥 문을 걸어 잠그고 가게 문을 닫아버리고 아주 그 마을에서 악명 높은 두 형제, 깡패 형제가 살았습니다. 어느 날 동생이 갑작스럽게 죽었어요. 동생이 죽었어요. 장례식을 해야 되잖아요. 아무도 목사님들이 장례식을 집례해야겠다고 나타나는 목사님이 없는 거예요. 고민했어요. 장례식은 치러야 되지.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그런 목사가 있으면 안 되지만 어느 목사님을 찾아가서 제가 사례를 많이 할 테니까 내 동생 장례식 좀 해달라고 부탁한 거예요. 목사가 그럼 제일 장례식 때 제일 힘들 때가 언제냐면요, 몇 경우가 있는데 나이 어린 사람이 죽었을 때 참 장례식 힘들어요. 젊은 사람이나 어린아이가 죽었을 때 목회하면서 이런 거 경험해봤죠. 또 하나 뭐냐면은 예수 믿지 않고 죽은 사람들 장례식 해달래요. 예수 안 믿으면 죽어서 어디 가요? 가는 곳이 어디요? 지옥이요, 지옥. 장례식 집례하면서 안 믿는 거 뻔한데, 교회 안 나왔던 거 뻔한데, 예수 안 믿는 거 뻔한데 거기다 대고 무슨 설교를 하겠어요? 장례 설교를. 또 하나 뭐냐면 아주 못된 짓만 골라서 하다가 죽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 장례식 무슨 말을 해요? 장례 온 사람들에게. 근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깡패 동생이 죽었을 때, 이 깡패 형이 좀 성대하게 하고 싶은 거예요. 이제 하나밖에 없는 동생이 비록 못된 짓 했지만은 이 죽는 마당에 묻어야 되는데 유명한 목사님 찾아가서 내가 사례를 많이 할 테니까 당신이 좀 와서 사람들을 좀 많이 모아놓을 테니까 장례식을 좀 집례해달라고. 그러니까 목사님이 하겠다고 이제 몇 월 며칠 날 장례식 한다고 마을에 다 유명한 깡패니까 동네 사람들도 눈도장 찍으려고 많이 모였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장례식에 운집해 있습니다. 이 목사님이 장례식을 하는 거예요. 이제 다 가면 설교하면서, 여러분, 이 사람으로 말씀드릴 거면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악명 높은 깡패였습니다. 얼마나 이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에 여러분들의 마음이 괴로웠습니까? 우리 마을이 이 사람 때문에 악명이 높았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마음이 얼마나 불편하셨습니까? 이 사람은 못된 사람입니다. 쫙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아 그래 맞는 말이거든요. 막 그렇게 얘기하면서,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누워있는 고인이 된 이 사람은 지금 여기 살아있는 형보다는 더 착한 동생입니다.
형에 비하면은 성자입니다. 사람들이 마음에 감동을 받은 거예요. 맞는 말이거든요. 아주 악명 높은 깡패지만은 그래도 여기 살아있는 형에 비해서는 성자거든요. 그랬던 것처럼 우리들도 나면은 얼마나 낫겠어요. 여러분, 어느 누구도 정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들끼리 비교할 때는 내가 저 사람보다 조금 더 양심적이고 조금 더 깨끗할 수 있고 또 조금 더 윤리적이고 도덕적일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가 다 죄인이에요. 여기서야 뭐 키가 크고 뚱뚱하고 갈비씨고 뭐 잘생기고 못생겼고 하지만 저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보면요, 상공에 떠보면요, 보이지도 않아요. 다 이 새카만 머리만 보이고요, 다 누란 머리만 보여요. 다 똑같은 거예요. 하늘에서 보면. 옆에서 보니까 뚱뚱하고 마르고 그러죠. 하나님이 위에서 내려다보실 땐 다 똑같이 귀한 사람들이고 또 다 똑같은 죄인이에요. 우리끼리 죄인이니 죄인이니 하고 잘났네 못났네 아니 다 똑같은 사람으로 인해서 상처를 받을 때가 많은데 이걸 넘으시려면 편견과 선입견을 뛰어넘으실 줄 아셔야 그것이 바로 내 신앙을 한 단계 더 높이는 그러한 계기가 전도하는데 이게 나 필수적인 거죠. 힘들지만 오늘 여기 그 사람도 지금은 아니지만 그러나 예수 잘 믿고 예수님 만나면 언젠가 성령 받고 나면 그 사람도 새롭게 변화될 수 있다고 하는 가능성, 미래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대하시고 나도 별 수 없는 존재다, 나도 죄 많은 죄인이다 하는 사실들을 그런 관점에서 다른 사람을 보면요, 크게 남을 거 없고요, 내가 비해서 잘난 거 없어요. 하나님 안에서는 다 모두가 죄인이에요. 다 구원이 필요한 사람들이고 다 예수님의 보혈에 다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그 사람과 내가 다를 게 뭐가 있어요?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사람들 때문에 받는 상처가 큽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들을 싫어했던 세리 또는 죄인들, 이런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시고 함께 교제하시고 그들을 환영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나를 괴롭히는 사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흔히 말하는 사람 같지 않은 사람들을 우리가 만날 때에 그들도 진정으로 언젠가 예수님을 만나면, 성령 체험하면 새롭게 변화되고 새 사람이 될 수 있다고 하는 이 미래의 가능성을 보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편견과 선입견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극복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한 단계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